자, 메이드인쌤 이천십칠 년 구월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 완벽 분석 강의 삼십 번 지칭추론 강의 시작할게. 자, 삼십 번 갑니다. About fifty years ago, 숫자 앞에 about은 약이죠. 약 오십 년 전에 피그미라는 사람, 아니 피그미라는 부족인데 켄지라는 이름의 피그미가 took his first trip, 첫 번째 여행을 갔대. Out of, 어디를 벗어나서? 아프리카 숲을 벗어나서. 됐지? 그리고 onto, 어디로 간 거야? Open, 탁 트인 평원지대로 간 거야. 누구와 함께? 한 인류학자와 함께. 버팔로가 appeared, appear는 또 말하지만 자동사, 나타났어. In the distance는 멀리서. 근데 그 그리고 피그미가 watched them, 봤지? Them이 버팔로야? 버팔로를 curiously, 아주 흥미롭게 봤습니다. 여기까지 됐나? 안 됐지? 자, 그러면 일 번의 his는 누구야? 여기 켄지라는 사람. 이 번 문제로 가볼게. 자, 마침내 그가 turn to, turn to는 어디로 뭐 몸등을 돌리다. 인류학자에게 몸을 돌려. 그럼 당연히 이 번도 켄지지. 그리고 asked, 물어봤지? 자, 그 다음 that이야 what이야? What은 뒤에 꾸며줘. 무슨 종류의 곤충들이 그 그들은 무슨 종류의 곤충들이냐? 이때 they가 또 버팔로거든. 어, 그러니까 버팔로를 곤충이라 생각하고 물어본 거야. 됐지? When I told Kenji that절. 자, 켄지에게 that절을 말해줬을 때. 그 곤충들이 버팔로입니다 라고 말해줬을 때 he, 그는 역시 그 켄지는 roared 동그라미. 오, roared. 이게 이제 큰 웃음 터뜨리다. 됐지? 웃음. 그리고 told me, 나에게 목적어 not to tell, 말하지 마. Such stupid lies. 그런 멍청한 거짓말 좀 하지 마. 라고 말했다. Anthropologist, 인류학자는 wasn't stupid. 멍청하지 않았죠? 그리고 he, 아, 인류학자네. 인류학자는 hadn't lied. 거짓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Rather, 오히려 because, 뭐 때문에? 켄지가 자, 대과거 시제 had lived, 과거부터 쭉 살아왔기 때문에 그의 평생을 in a dense jungle, 빽빽한 정글 속에서. 됐지? 근데 어떤 정글이야? Offer no views of horizon. 어떤 수평선이라는 그런 시야를 제공하지 않았던 빽빽한 정글 속에서 평생을 살았기 때문에 he had failed to learn. 배우는데 실패했어. 자, 또 that이 아니고 what이야. 뭘 배우는데 실패했어? What most of us. 우리 대부분이 take for granted. 원래 it을 쓰는데 목적어 빠져있어. 당연하게 여기다. 우리 대부분이 당연하게 여기는 걸 배우는데 실패했어. Namely, 이름하여. 뭘 배우는데 실패했어? 형광펜 꼭 칠까? Looks, things look different. 물건이 다르게 보여. 뭐 할 때는? 멀리 있을 때는. 아, 자, 지금 결론 내릴게, 얘들아. 내용 정리. 빽빽한 정글 속에 살았던 그 부족원인 걔는 너무 빽빽하게 있다 보니까는 탁 트인 시야가 아니지. 그러니까 멀리 있는 거를 못 보고 살았던 거야. 그러니까는 모든 물건, 뭐 동물 할 거 없이 그냥 보이는 대로 보이는 게 다다. 그러니까 지금 버팔로라는 큰 동물이 멀리서 왔지. 그때 얘가 뭐라 생각한 거야? 버팔로를 곤충이라 생각한 거야. 내 말 이해돼? 조그만하게 보이니까. 그래서 물어, 뭐라 물어본 거지? 저기 오는 동물은, 저렇게 보이는 동물은 무슨 동물이에요? 무슨 곤충이에요? 라고 물어봤다고? 그때 인류학자가 버팔로야 라고 말했을 때 굉장히 깜짝 놀래고 농담하지 마라 라고 했다고. 그 이유가 뭐라? 빽빽한 정글에 살아서 멀리서에 보이는 물체를 이해하지 못한 거지. 됐지? 그래서 마지막 부분 빈칸 조심 할 수 있도록. 됐지, 얘들아? 오케이. 고생했습니다.